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에스파, Dirty Work 퍼포먼스 제대로 보셨나요? 요즘 유튜브를 보면 에스파 안무 미쳤다는 댓글이 쏟아지던데 막상 누가 안무를 짰는지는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티저 보면서 이거 기존 안무랑 완전 다른데 싶어 찾아봤는데 놀랍게도 걸스 안무를 맡았던 벵갈이 다시 한번 참여한 거였어요. 이 글에서는 Dirty Work 안무가 누구인지, 어떤 퍼포먼스 요소가 숨어있는지, 몰랐으면 손해였을 안무 해석 포인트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저는 최근 서울에서 열린 쇼케이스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무대 조명과 함께 펼쳐진 퍼포먼스는 단순한 안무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음악에 맞춘 멤버들의 손끝 움직임, 파워풀하면서도 절제된 군무, 마지막 시선 처리까지. 그 순간 왜 이 안무가 이렇게 중요하게 언급되는지 체감할 수 있었어요. 관객들이 숨을 멈춘 채 바라보던 그 찰나, 퍼포먼스가 단순한 콘텐츠를 넘어 예술처럼 느껴졌습니다. 정말 알고 보면 볼수록 더 빠져들게 되는 무대입니다. 에스파의 Dirty Work는 단순한 케이팝 퍼포먼스를 넘어섭니다. 이 안무를 만든 벵갈의 감각적 해석과 에스엠의 direction이 만나 하나의 시각 예술로 완성된 결과물이죠. 음악을 보는 시대, 안무의 의미까지 알고 본다면 Dirty Work는 전혀 다르게 다가올 겁니다. 지금 놓치면 나중에 더 큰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퍼포먼스도 콘텐츠처럼 알고 보는 게 기본입니다.